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무엘상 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죄의 지배하에서 살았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에서 기록하시기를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죄의 성품을 다 가지고 태어나고요. 그 성품을 따라서 이, 이 세상을 살게 됩니다. 그 성품에서 시기가, 시기가 일어나고 질투심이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남을 무시하고자 하는 것이 일어나고 이러한 것이 다 일어나는 것은 예, 우리 안에 죄의 성품이 살아있어서 그렇습니다. 죄가 우리 안에 살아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죄의 영향 안에서 평생 삽니다. 이제 사무엘상을 읽어보시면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기록이 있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지만은 영적으로 보면은 사울은 죄의 종으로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을 통해서 그 사람 안에서 죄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어떠한 일을 하는지, 그 죄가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의 관심은 나의 소원대로 잘 살아가기를 우리는 그렇게 원하지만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실 때 이 사람에게서 죄의 것이 얼마나 많이 나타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구원받은 자들에게서는 하나님의 관심은 이 사람에게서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나타나셨느냐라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 삶이 다 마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다 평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어, 삼 장에 보시면은 우리를 하나님의 밭으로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죄의 것이 얼마나 많이 드러나느냐. 사람에게서 죄가 드러납니다. 일평생.
이렇게 죄가 드러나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죄가 나타나는, 죄를 믿고 죄를 섬기고 죄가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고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를 영원히 받을 수밖에 없는 이 불쌍한 죄 아래서, 죄의 지배 아래서 살고 있는 이 죄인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생명이 사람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그리스도의 생명이 사람 안에 오셔서 그 사람에게서 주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사시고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는 사람으로 바뀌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아시고 하나님이 나의, 나라는 존재의 주인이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평가하십니다. 여러분, 그 평가를 받으실 때 잘 살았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으셔야지, 마치 농부가 알곡을 거두기 위해서 농사를 하였는데 가을에 쭉정이만 거두게 되면 그 쭉정이는 불에 던져버리듯이 일평생 사람에게서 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히 버림받습니다. 창세기 일 장 아시죠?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라는 음, 존재의 주인이십니다. 예, 그분이 나를 창조하셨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분이 판단하십니다. 그분이 판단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판단을 언제 받느냐? 히브리서 구 장에 보시면은 사람이 죽는 것은 한번 정해져 있는데 그 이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네. 가을에 되면은 농부가 다 수확합니다. 다 거두어 드려요. 거두어 드리면은 알곡과 쭉정이로 나누어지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두시는 날을 우리는 죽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죽음이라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내 존재가 죽었다는 뜻 절대로 아닙니다. 주인이 이 세상에서의 삶을 거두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죽습니까? 나는 더 살기를 원하잖아요. 내가 죽습니까? 아니에요. 주인이 나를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다. 거두어 가십니다. 창세기 오 장에 보면 에녹에 관해서 기록해 두셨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는 것이지 그 존재가 죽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는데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은 나에게서 하나님이 나타나시기를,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도록, 생명의 것이 나타나도록 그 목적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사탄에게 속아서 일평생 죄의 것이 나타나고 죄의 욕심을 가지고 살잖아요. 그거 다 죄, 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죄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정말 깨달으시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내 안에 성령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사시는 것을 우리는 알고 그것을 누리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지만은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십니다. 왜 허용하시는가 하면은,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면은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뜻대로 되고 부족함이 없이 만족하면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구할 수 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지라도 마음은 점점 멀어집니다. 이것이 우리 사람이에요. 점점 멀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고 나를 공경하는데 마음은 멀리 있다. 마음은 멀어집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관한 습관보다도 죄에 관한 습관이 아주 깊이 뿌리 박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또 죄 쪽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어려운 일들도 허락하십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라도 어려운 일이 있죠? 슬픈 일이 있죠? 근심할 일들이 일어나죠? 낙심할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 일어나는 줄 아세요? 그런 것을 계기로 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오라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나님께 구하라고. 처음에는 자기가 아파서 하나님을 찾고, 어떤 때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자기를 힘들게 하였다고 하나님께 불평하면서 기도하다가 보면 점점 점점 하나님을 더 찾게 됩니다. 문제는 해결되지 아니하고 나는 점점 점점 약해지면은 인간은 자꾸 자꾸 하나님 앞에 겸손해집니다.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돼 있어요. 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좋은 삶이 어떤 삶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원치 않습니다. 어려움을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 마음, 하나님하고 멀리 떨어져 있던 마음, 외식적으로만 신앙생활했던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고, 그것을 통해서 옛것을 벗어버리고 죄의 것을 사모하였던 습관을 벗어버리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 보시면은 한 가정에 한 남편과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생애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한나에게 어떻게 인도하셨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생명을 주시질 않았어요. 브닌나는 아이를 잘 낳고 그렇게 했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를 못하는 그 일로 인해서 아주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아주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때 이 한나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십 절에 보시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였다 그랬습니다. 괴로워서 괴로워서 하나님을 찾았지만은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가는 계기가 됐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이 바로 응답 안 하셨어요. 계속 하나님을 찾도록 하셨습니다. 계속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도록 하셨습니다. 계속 인생은 자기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자기 소원대로 되지 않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계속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해서 하나님을 믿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진정 마음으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었고, 자기 뜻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큰 영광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영광스러운 삶의 내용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것이 전부 그 괴로움을 통해서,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죄에 속하여서 사망의 생각의 습관으로 살고 있는 우리 사람들이 비록 구원은 받았다 하지만은 죄의 습관이 가득한 우리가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괴로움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절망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간절히 기도하고 울부짖으면서 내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지요. 그래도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 소원 이루어 달라고. 그래도 하나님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서서히 자기 자신이 깨어집니다. 껍질이 벗겨집니다. 죄의 욕심으로 가득한 자기의 형성이, 생각의 형성이 쪼개집니다. 그것이 다 죄에서 오는 욕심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네, 격분하는 것도 죄에서 오는 충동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나가. 그래서 자기 속에 있는 죄의 것들, 죄의 습관들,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죄의 성품들을 벗겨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벗겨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한 것들의 가치가 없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정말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귀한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이 사무엘이었어요. 사무엘이었어요. 네. 그래서 한나가 사무엘을 낳고 그가 한 말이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그가 입으로 시인하였죠. 그래서 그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귀한 아들 사무엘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을 어떻게 키우겠습니까? 자기가 어렸을 때 성장한 대로 그렇게 키우겠습니까? 아니죠. 이제는 인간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를 한나는 깨달았고, 인간의 욕심대로 인간이, 인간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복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던 그가 사무엘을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믿도록 인도해 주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인도해 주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어렸을 때부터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 한 사람이 은혜를 이렇게 받으면은 다른 사람이 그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자들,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사람, 정말 복되게 하는 사람, 죄에서 나오는 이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흘러나가는 사람이 되어서 이러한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죄에서 벗어나도록 우리를 그렇게 키우시기를 원합니다. 죄에서 벗어나야, 죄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면은 내가 원하는 거, 내 소원대로 됐다고 만족하는 거, 현미경으로 보면은 죄의 욕심이 이루어졌을 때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욕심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세요? 아니죠. 네. 죄가 원하는 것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라고요.
우리 안에 살아있는 죄의 성품을 멀리하고 늘 대적하고 육신으로 오는 것을 따르지 말고 그것을 좋아하던 습관을 벗어버리도록 항상 노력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나님이 보실 때 알곡이라고 하는 그러한 삶을 열심히 살아가도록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